참다참다 옆집 중국집 사장 결국 고소했습니다. 대구에서 이십 년간 중국집을 운영하는 오십이 세 박민수 씨. 단골 손님들로 가득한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어느 날 배달앱에 별점 일 점 리뷰가 올라왔습니다.
짜장면 맛없고 탕수육은 눅눅해요. 배달 한 시간 걸렸고 사장님 완전 불친절. 다신 안 시켜 먹어요.
민수 씨는 당황했습니다. 그날 배달은 다섯 건뿐이었고 모두 단골이었거든요. 며칠 뒤 또 다른 악성 리뷰가 올라왔습니다.
위생상태 최악. 머리카락 나왔어요. 환불 요구했는데 사장이 욕하더라고요.
리뷰가 올라간 후 주문이 확 줄었습니다. 하루 평균 서른 건이던 주문이 열 건으로 떨어졌죠. 민수 씨는 배달앱 관리자에게 문의했습니다.
리뷰 작성자 전화번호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앱 관리자가 답했습니다.
개인정보라 전체는 못 드리고요. 뒷자리 네 자리만 알려드릴게요.
민수 씨는 뒷자리를 받아 자신의 주문 내역과 대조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번호로 주문한 기록이 하나도 없었어요. 민수 씨는 경찰서를 찾아갔습니다.
이 번호로 저희 식당 주문한 적이 없는데 악성 리뷰를 올렸어요. 허위 사실로 영업 방해받았습니다.
경찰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리뷰 작성자의 전화번호를 추적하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죠. 범인은 오백 미터 떨어진 중국집 사장이었습니다. 경쟁 식당을 망하게 하려고 가짜 리뷰를 올린 거였어요. 경찰이 그 식당을 찾아가자 사장은 발뺌했습니다.
전 모르는 일이에요. 누가 제 번호로 장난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피 추적 결과 그 식당 컴퓨터에서 로그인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어, 씨씨티비에도 본인이 직접 작성하는 모습이 찍혀 있었죠. 결국 그는 업무방해죄와 명예훼손죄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민수 씨에게 손해배상으로 삼백만 원을 지급해야 했어요. 민수 씨는 경찰서에서 나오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억울하고 화났는데 이렇게라도 밝혀져서 다행이에요. 악성 리뷰가 자영업자한테 얼마나 큰 타격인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범인 식당은 소문이 퍼지면서 단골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결국 육 개월 뒤 문을 닫았죠. 민수 씨 식당은 이 사건 이후 오히려 동네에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억울한 일 당했던 그 집으로 알려지면서 응원 주문이 쏟아졌거든요. 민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거짓은 언젠가 드러나고 정직하게 장사하는 사람이 결국 이긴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배달앱 리뷰 믿으시나요? 악성 리뷰 당해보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 나눠주세요.